예, 이번에는 제가 지금 이제 어, 우리가 공부를 뭐를 해야 되냐에 대해 잠깐 좀 어, 정보를 좀 공유하고 싶어서 이제 녹화하는 거고요. 에, 우리가 이제 이걸 보면 챗 지피티가 나옴으로 인해서 챗 지피티는 내가 이제 어떤 어, 챗 지피티한테 이제 요구를 하면은 걔를 코드를 만들어 주잖아요. 그러면 이 개발자의 어떤 정의, 앞으로 개발자가 어떤 일을 하게 되냐라는 얘기들을 언급을 하고 있어요. 이분들 어쨌든 뭐 유명하신 분이니까는 이분들의 그 말이 어느 정도 이제 신뢰가 가는 거죠. 그러면 어 저는 이제 그 아날로그 티비를 개발하고 이제 디지털 티비를 넘어갈 시점에도 개발했어요. 그러면 티비, 디지털 티비를 개발했을 때 아날로그는 완전히 이제 골동품이 되는 겁니다. 그리고 실제로 일본에서도 음, 아날로그를 디지털로 전환을 안 했어. 미국에서는 방송을 다 디지털로 바꾸는데 일본은 그때 아날로그로 고집을 했습니다. 그래서 뭐 소니나 이런 데들이 다 아날로그 뭐 카메라 가지고 하다가 디지털 카메라가 이제 삼성에서 밀리고 했죠. 그러니까 그럴 때 내가 선택을 안 하고 있을 때는 분명히 어, 거기에 대한 데미지를 입는 거잖아요. 그러니까 저도 그런데 제가 만약에 그 아날로그 시대에 머물러 있고 디지털로 넘어가는 상황에서 거기에 적응을 못했으면 저도 지금 폐인이 됐을 겁니다. 그리고 우리는 지금의 지금 시점에서는 우리의 미래는 되게 불투명해요. 미리 예측을 할 수가 없는 상황인 겁니다. 그렇지만 예측이 가능한 게 있어요. 자영업을 하면 무조건 망한다라는 거는 예측이 가능하죠. 그러니까 대박 나는 것도 있지만 확률적으로는 거의 구십구 퍼센트 이상이 망하죠. 그러니까 그거는 예측이 가능한데 안 좋은 쪽 예측 가능한 거죠. 예측이 가능한데 좋아진다라면 개떼가 달라질 거 아니에요? 그러면 그건 레드오션이란 말이에요. 그러니까는 예측이 가능한 상태에서 조- 좋은 거는 쉽지 않은 거예요. 좋다라면 다 달라질 거니까. 그럼 우리는 지금 불규칙한, 그러니까 예측이 불가능한 상태에 있단 말이죠. 그랬을 때 그러면 우리가 지금 무조건 현실에 충실해야 돼요. 내가 하고 있는 일이나 내가 앞으로 어, 뭐 개발자로 웹 개발이 되든 뭐가 되든 어쨌든 거기에 취업을 하고 거기서 일을 열심히 하면서 그러면 나의 가치는 내가 아무것도 안 하고 그거에만 매진하면 나는 가치는 분명히 시간이 지나면 가치가 떨어져요. 그래서 그러면 준비를 해야 되는데 그럼 뭐를 준비해야 되느냐를 이제 얘기를 하고 싶어요.
그러니까 지금 상황에서는 그러니까 우리나라가 이제 문제가 있잖아요. 노벨상이 하나도 없다라는 거. 그럼 왜 그러냐면 순수 과학에 절대 투자를 안 합니다. 그리고 우리나라 사람들은 빨리빨리 문화가 있기 때문에 빨리 만들어서 제품을 내놔서 그거를 판매를 해서 그렇게만 해가지고 응용과학적으로 발달한 거죠. 핵심 그런 기술은 없고. 그래서 이제 뭐 챗 지피티도 우리나라에 없는 상태고, 그리고 미국에서 있었고, 그런 것들이 있는데, 그러면 그 미국의 거대 아이티 기업들이 있을 거라는 거죠. 뭐 구글이나 뭐 인텔, 애플, 엠에스 뭐 이런 업체들이 있을 거 아니에요. 그런 업체들이 인프라를 구축할 거란 말이야. 근데 그 우리나라가 그 정도의 아무리 뭐 삼성이나 뭐 네이버나 해도 그 정도의 규모는 안 될 거란 말이지. 그러면 그 대, 우리나라의 대기업도 기존 규모가 안 되는데, 그러면 내가 취업할 수 있는 걸 내가 대기업 못 들어간다 가정하면 중소기업에 들어갈 거잖아요. 그러면 중소기업에 들어갔을 때 내 경쟁력을 살려야 된단 말이야. 그러면 그 경쟁력은 결국에 뭐가 필요하냐? 어, 수학을 저는 계속 강조를 해요. 왜냐면 제가 이것도 좀 수학 공부를 하고 있는데 여기 보시면
를 나머지 서클 방향으로 이렇게
요 신경망이 있단 말이에요. 신경망. 요게 우리가 이제 인공지능이 챗지피티 신경망으로 만들어졌어요. 그 딥러닝이 다 신경망인데 요 이 신경망을 얘기를 하는데 이게 다항식의 해집합이란단 말이야. 그러면 이 대수, 기하, 공간을 여기 있는 그 다 이게 다항식 해집합으로 표현할 수 있다라는 얘기예요. 그러면 그 수학을 알면 내가 챗지피티의 로직에 들어가 있는 알고리즘 이해할 수 있는 거죠. 그러니까 수학이 필요해요. 근데 수학이 하루아침에 되는 건 아닙니다. 그렇지만 수학을 알므로 인해서 어, 나의 가치는 올라가고, 왜냐면 제가 항상 하는 얘기지만 대기업에 정말 엘리트들이 모여있는 그룹이 있을 거고, 그리고 교수님들이 있을 거고, 해외 석학들이 있을 거고, 그런 분들한테는 우리가 솔직히 그 경쟁력이 안 되죠. 그분들을 제외한 이 조그마한 중소기업의 시장에서 나의 경쟁력 올리는 거는 충분히 가능하다라는 거죠. 예, 왜냐하면 중소기업도 경제를 하니까 우리나라 중소기업이 대기업에 비해서 인원이 많잖아. 그러면 거기서 내가 거기에서 우두머리 될 수 있는 거예요. 가능한 거예요. 그거는 결국엔 내 노력밖에 없는 거죠. 그러면 수학도 공부를 해야 되고, 그 다음에 제가 이제 지금 뭐를 하고 있냐면,
에스 원 곱하기 에스원이랑 같습니다.
지금 여기 보시면 이제 이게 이제 반도체 공정. 이게 이제 지금 보시면 데이터는 이제 많아진단 말이지. 빅데이터로 인해서 데이터가 많아지면 그 데이터를 씨피유로 병렬 처리하기는 한계가 있어. 그래서 병렬 처리를 잘 할 수 있는 게 지피유란 말이야. 그러면 지피유하고 씨피유하고 메모리하고 있는데 그 왔다 갔다 하는 시간이 많이 걸리니까 인텔에서 이런 이제 뭐 티에스엠씨인가 뭐 인텔에서 이런 거를 이제 막 개발하고 있어요. 이런 걸 개발하면 인프라는 이제 구축이 되겠죠. 이제 우리가 뭐 사용할 때쯤 되면 이런 것들이 상용화가 될 거고, 그럼 우리는 그걸 가져 쓰- 사용할 거란 말이죠. 그러면 그런 것들은 우리가 못 만들어요. 우리는 미천한 인간이잖아. 왜냐하면은 큰 대기업에서 하는 거 만들어진 걸 우리는 가져다 사용하는 거에 만족해야 되는 거고, 그렇지 않으려면 뭐 몇십 년 투자해가지고 만들어야 되는데 우리나라가 그렇게 하진 않잖아요. 그러니까 결국엔 그렇게 어, 거대 기업들이 뭐 하드웨어를 만든다든가 아니면 플랫폼을 만든다든가 만들었을 때 내가 잘 사용하면 이제 그거로는 이 우리나라에서만 보면 대기업하고 교수님하고 빼고 중소기업에서의 내 경쟁력이 탁 탑이 되려면 수학도 필요하고 그다음에 이런 거를 가져다 잘 쓰려면 컴퓨터 아키텍처도 필요한 겁니다. 그다음에 제가 이제 좀 말씀드리고 싶은 거는 이거 이제 하둡. 하둡이 이제 그러면 지금 지피유는 내 컴퓨터는 로컬에서 씨피유가 있고 지피유가 여러 개 꼽을 수 있단 말이야. 그러면 그 로컬에서 얘기하는 거고 그 컴퓨터 하나의 로컬만 가지고 안 되니까 여러 개의 컴퓨터를 클러스터로 묶어요. 그리고 묶어서 걔를 어떻게 해서 얘를 업무 로드량을 로드 밸런스라고 하는데 업무 로드를 어떻게 잘 분배를 하냐 이런 악 설계를 해야 되는 거죠. 근데 쉬운 건 아닐 거야. 쉬운 건 아니지만 그런 거를 계속 공부를 하고 그러니까 컴퓨터 아키텍처도 알아야 되죠. 수학도 알아야 되죠. 뭐 이런 것들을 미리 준비하고 나면 결국에는 그 플랫폼들은 어느 순간 시장에 쫙 퍼져 있을 거라고요. 뭐 하둡 시스템이 다 뭐 퍼진다든가 아니면 뭐 챗 지피티의 대항마로 뭐 라마든가 뭐 람다인가 뭐 이런 게 있잖아요. 뭐 빙도 있고 그런 것도 쫙 퍼질 거라고. 우리가 엑셀 같은 걸 다 쓰잖아. 안 쓰진 않잖아요. 되게 편하고 활용도가 높으니까. 그럼 어느 순간에는 그런 게 잠식돼 있을 거라고. 그러면 내가 그런 거를 최적으로 잘 사용하고 하려면 컴퓨터 아키텍처 알아야 되죠. 그러면 씨피유 프로그램 말고 지피유 프로그램도 알면 좋죠. 근데 지피유 프로그램을 인터페이스 형태 해가지고서 그냥 에이피아이 형태로 불러서 하기도 하지만 그렇게 되면 남하고 차이가 없으니까 그러면 결국에 약간의 그 지피유 프로그램도 알아야 되고 그건 로컬에 대한 얘기입니다. 그러면 로컬 말고 그 하나의 컴퓨터가 아니라 여러 개의 컴퓨터 클러스터를 묶여가지고 그게 어, 뭔가 처리를 한다. 그러면 그 메커니즘을 이해를 하면 더 효율이 높아지겠죠. 모르고 있는 것보다. 그래서 제가 이제 강조하고 싶은 거는 컴퓨터 아키텍처 알아야 되죠. 언어도 알아야 되는 거죠. 프로그램 능력도 있어야 되는 거고, 그다음에 수학도 해야 되는 거고. 그러니까 해야 될 거는 무지하게 많아. 저도 지금 하다 보면, 아, 이거 너무 공부할 게 많다라고 생각하지만, 안 하면 안 되는 거예요. 우리는 예측 불가능한 시대에 살고 있으면 그 예측 불가능한 거 내가 아, 이 길이 아닌가 봐요 하면 틀어야 되잖아요. 틀었을 때 내가 좀 준비가 돼 있으면 틀어도 적응력이 높아진다라는 거지. 우리는 뭐가 서- 저기가 정답인지 몰라요. 우리가 지금 뭐 인공지능을 하고 있지만 인공지능 해보니까 뭐 문제가 많다 해서 또 접을 수도 있단 말이야. 근데 지금 접을 수 있는 가능성은 거의 없긴 해요. 어쨌든 그렇게 인공지능이 대세가 되고 자율주행차 대세가 되고 그다음에 막 그 자율주행 대세가 되면 비전 같은 것도 뭐 대세가 될 거고 메타버스 대세가 되고 그러면 결국엔 거기에 수학이 필요해요. 이 컴퓨터 비전으로 이렇게 뭐 행렬 매트릭스나 이런 거 다 해야 되고 그다음에 신경망이나 이런 것들이 확률도 알아야 되고 그다음에 뭐 미분기하 뭐 이런 여러 것도 있어요. 저도 지금 뭐 공부하고 있는 거라서 뭐 음, 저는 이제 장기적으로 공부할 거니까 그러니까는 음, 여러분들도 지금은 당연히 지금은 충실해야 되죠. 내가 뭐 취업도 하고 그다음에 취업해서도 적응하고 인정받고 해야 돼, 중요하지만 결국에는 기본 펀더멘탈한 지식이 없으면, 그러니까 펀더멘탈이라는 게 기초 토대가 되는 거예요. 우리가 어떤 그 집을 지으면 뼈대 같은 게 있잖아요. 그래서 펀더멘탈한 지식, 뭐 수학이라든가 뭐 컴퓨터 아키텍처, 프로그램 언어 능력 뭐 이런 것들이 필요합니다. 특히 영어 같은 경우는 저는 영어가 좀 많이 필요하다고 생각을 해요. 저 같은 경우는 영어에 한이 맺혀가지고 영어를 막 공부를 하긴 했는데 그런 것들이 저한테 어, 새로운 거를 습득하는데 큰 도움이 됐어요. 앞으로도 그래서 그런 것들이 저한테 도움이 될 것 같기 때문에 저는 영어도 중요하다고 생각을 하고요. 그 영어, 수학, 그 다음에 이제 여러 개의 클러스터로 연결되어 있는 것들의 아키텍처도 이해를 해야 될 것 같고, 그 다음에 지피유 프로그래밍도 왜냐하면 씨피유만 가지고 병렬, thread가 병렬로 도는 데는 몇 개밖에 thread 못 돌리지만 지피유에서는 여러 개 thread를 막 돌릴 수 있어요. 그럼 로컬 영역 얘기인 거고, 그게 로컬이 하나의 컴퓨터, 여러 개의 컴퓨터가 클러스터를 묶여서 처리하는 것들, 그런 것들도 이제 필요한 겁니다.